지혜 없는 자는 이런 제목으로 잠언 강의를 이어갑니다. 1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생각이 부족한 사람은 손뼉을 쳐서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을 선다. 이렇게 <clears throat> 직역을 하면 이런 의미가 됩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성경에 지혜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원어적인 의미로 볼 때 지혜가 없는 사람은 마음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마음이 부족하다라는 말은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중요한 기능이 분별하고 판단하는 것인데, 즉 분별력과 판단력이 부족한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분별과 판단력이 부족하다는 말은 옳고 그름을 잘 분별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진리 앞에서 이것이 옳은지 그른지를 잘 모르는, 그것을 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지혜가 없는 사람, 성경은 지혜가 없는 사람이다. 미련하고 다른 말로 어리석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될수록 하나님과 멀어지는 이 세상과 세상 사람들을 보십시오. 여러분들 눈에 그들이 지혜로워 보이시나요? 세상은 지혜가 없습니다. 그들의 생각과 마음의 분별력과 판단력은 시비를 가리는 능력이 있어서 현저히 부족함을 봅니다. 참 우매무지한 사람들입니다. 지혜가 없으면 그렇게 결국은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고 성경이 말씀하는 그 참 믿음에 도달하지 못하는 이 결과를 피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멸망을 당하는 거죠. 이렇게 지혜가 없는 자들이 쉬 잘 넘어지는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보증에 대한 문제다. 지혜가 없는 자가 잘 넘어지게 되는 것이 이 보증에 대한 문제다. 잠언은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언에는 타인을 위해 보증을 서지 말라는 말씀이 여러 차례 등장하고 있습니다. 11장 15절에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22장 26절에 너는 사람으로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이 되지 말라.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보증을 서는 자를 성경은 지혜가 없는 자라고 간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의 재산을 지키지 못하는 지극히 어리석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이죠. 보증을 잘못 썼다가 빈털터리가 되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손을 잡고라고 번역된 부분에서 잡고에 해당되는 원문의 의미는 치다, 손을 치다, 그러니까 손을 이렇게 마주쳐서 악수를 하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보증을 서는 증인 앞에서 스스럼 없이 이렇게 악수를 하면서 간단하게 보증을 서주는 사람, 쉽게 보증을 서주는 사람, 성경은 어리석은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타인을 위해 보증을 서는 경우는 그 빚을 그 사람이 갚지 못하게 되면 보증을 선 사람이 모든 책임을 법적으로 져야 되는 문제가 일어나게 되죠. 그러므로 이 모든 위험을 감당할 만한 재력이 있든지, 내가 누군가 보증을 섰는데 그게 잘못돼서 내가 그걸 다 갚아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내가 돈이 많기 때문에 뭐 그 정도는 내가 보증을 섰으니 내가 감당할 수 있다 정도가 되든지, 아니면 보증을 서준 사람과 원수가 되지 않을 자신이 있다면 보증을 서주라 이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보증을 서는 일은 매우 신중해야 되는 일이다라고 성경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증을 세우면서까지 어떤 일을 무리하게 하는 일을 신자는 지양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 보증까지 세워가면서, 물론 이 제도와 법이 또 그런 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보증을 부탁할 경우가 있지만, 그럴 경우는 그 보증이 그렇게 중차대한 문제가 아니어야 되는 거예요. 되도록 어떤 일을 이렇게 무리하게 진행해서 막 여러 사람을 보증을 서게 하고 이런 일들을 신자는 피해야 된다는 거죠. 또 보증을 부탁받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의 처지와 형편을 알아야죠. 앞에서 말한 대로 그 보증을 감당할 수도 없는 사람이 덜컥 보증 섰다가 다 날아가면 누구를 원망할 거예요? 자기의 처지와 형편을 알아서 신중하게 결정해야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게 되는 이 심각한 피해를 막을 수 있는 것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지혜가 도달하지 못한 사람들이 쉽게 쉽게 보증 서주다가 패가망신한다 이겁니다. 공동체 안에서 보증을 서주다가 일이 잘못되게 되면 공동체는 어떻게 되겠어요? 갈갈이 찢어지고 고통과 갈등을 겪게 되는 이런 일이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가 성도에게 빚을 지거나 보증을 서는 일은 함부로 함부로 행하지 않는 일이 지혜로운 일입니다. 목사는 이것을 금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끼리 빚을 지거나 보증을 서는 일이 발생을 하면 목사는 좌시하지 않을 겁니다. 그냥 주세요. 빌려주지 말고 그냥 주라 이겁니다. 근데 빚을 졌는데 빚을 안 갚고 이래가지고 성도 사이에 분쟁이 생긴다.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감당할 수 있는 물질적인 여유와 흔들림이 없는 그런 것 때문에 지체한 사람을 잃어버리게 되는 이런 사태를 막을 수 있는 내 믿음이 견고하다면 보증 쓰십시오.
그러나 그럴 자신이 없으면 여러분들의 신앙에 아무 유익이 되지 않는 보증에 함부로 나서지 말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지혜로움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을 보겠습니다. 죄를 사랑하는 자는 싸움을 사랑하고 자기 집 문을 높이는 자는 파멸을 찾는 자다. 죄를 사랑하는 자는 싸움을 사랑하는 자이고 자기 집 문을 높이는 자는 파멸을 찾는 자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어리석고 악한 사람이냐? 잠언이 말씀하는 바를 주목해 보십시오. 죄를 좋아하는 자가 뭘 좋아한다고요? 싸움을 좋아한다. 다툼을 좋아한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다툼을 좋아하는 사람이 죄악을 좋아하는 사람. 그러니까 죄와 이 다툼은 분리될 수 없는 관계 속에 있는 거예요. 다툼을 좋아하는 사람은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 죄악을 사랑하는 사람. 죄악을 사랑하는 사람은 열심히 다툼과 분열을 일으키는 사람. 이 등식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싸우는 걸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죄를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성경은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사랑의 속성은 뭐죠? 온유함이에요. 인내하는 거예요. 악인은 끊임없이 싸움을 좋아합니다. 언제나 싸움을 겁니다. 시비를 겁니다. 분열과 갈등을 일으킵니다. 온유함이라고 하는 것은 거리가 멀어요. 언제나 분쟁을 조장하는 쟁투를 일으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그가 죄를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아주 성경은 노골적으로 얘기합니다. 죄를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디 가든 분쟁을 일으키고 갈등을 일으키고 목소리를 높이고 그런 짓을 한다는 겁니다. 성경은 어떤 이유로든 공동체 안에서 다툼을 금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8절에 그러므로 각 처에서 남자들이 잘 들어야 됩니다. 예, 40대 50대 이상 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교회에서 싸우지 말고 남자들이 기도하라는 거예요. 왜 교회에서 언성을 높이고 싸우냐 이겁니다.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는 남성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남자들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3절에서 5절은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하지 아니하면 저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니까 이 목회서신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교회 안에 자꾸 싸움이 일어난다. 성도들인데도 싸운다. 그것을 특별히 경계시켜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하고 성도들이 거기에 집중하지 않으면 성도들이 교회에 나와서 변론하고 언쟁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거예요. 응? 그래서 결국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악한 생각이 일어나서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리게 되므로 결국 교회가 싸움판이 된다는 거예요. 다툼이 일어난다. 다툼이. 뭐에 집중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배우고 경건에 진력하지 않으면 쓸데없이 교회 안에서 분쟁과 언쟁을 일으키고 쟁투와 분쟁을, 훼방을, 악한 생각에 사로잡혀서 결국 마음이 부패해지면서 진리를 잃어버리게 되고 교회 오기만 하면 싸움을 하는 이런 악한 일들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목회를 하다 보면 교회 안에서 일어난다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고요. 공동체 안에서는 어떤 일이 있어도 다툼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 모든 원인이 뭐예요? 죄악 때문이다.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죄 때문이다. 다툼과 논쟁을 좋아하는 자는 그 속에 죄를 좋아하는 마음의 씨가 있기 때문입니다. 죄악된 마음이 있기 때문에 계속 시비를 가리면서 자기의 우월감을 드러내려고 하는 교만이 자꾸 분쟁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람은 온유하고 분쟁이나 다툼을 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이 싫어해요. 싫어해요. 결코 자기 목소리를 높여서 갈등을 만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 걸 자꾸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은 자기 마음이 죄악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뭔가 언쟁과 분쟁을 일으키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 영혼이 뭔가 죄로 인해 꼬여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 깨달아야 됩니다. 자기 안에 있는 이 죄를 제거하기 위해서 성령의 도움을 겸손하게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마음속에 그의 영혼 가운데 죄악이 있어서, 죄성이 있어서 언제나 다툼을 그가 좋아하게 되어 있다. 그러니 부부간에도 늘 싸우는 거예요. 뭐가 있으니까? 그 속에 죄들이 있으니까. 죄들이. 지체들 간에도 맨날 다투는 거, 논쟁하고 분쟁 일으키고 공동체 평화를 깨는 짓들을 하는 거예요. 왜? 죄가 있어서, 죄가. 그 모든 것이 우리가 여전히 죄악 가운데 머무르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죄를 제해달라고 기도해야죠. 하나님 싸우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게 답이 아니라 하나님 내 안에 죄악을 제거해 주십시오. 이 죄성을 뿌리채 뽑아 주십시오. 그래야 분쟁이 사라질 거 아니에요.
언제나 온유와 사랑과 절제와 인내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들이라야 그가 그리스도의 사람인 것입니다. 자기 문을 높이는 자, 자기 문을 높인다라는 의미는 교만한 자를 가리킵니다. 잠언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는 자는 누구라고요? 교만한 사람이다. 여러 번 잠언에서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죠. 자기 대문을 높인다는 것은 부와 권세와 명예를 자랑하면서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것을 뜻합니다. 교만한 자의 결말이 뭐라고요? 파괴와 파멸, 멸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도 자기를 높이는 일에, 자기 자신을 즐겁게 하는 일에 몰두하며 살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뭐가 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멸망이 임한다는 거예요. 구속의 은혜를 진정으로 경험한 사람이라면 그는 언제나 그리스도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낮추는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가장 부끄럽고 추한 사람이라는 걸 늘 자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를 높이는 것, 자기의 언성을 높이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일인지를 알기 때문에 절대로 자기를 높이지 않아요. 자기를 드러내지 않아요. 그게 얼마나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추악한 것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교만하다는 것은 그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속하신 은혜를 경험하지 않았든지 그것을 모두 지금 잃어버린 상태이든지 둘 중에 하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끝없이 높아지려는 이 마지막 세상을 보세요. 멸망은 이미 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부디 세상에서 나를 높아지는 것이 목적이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높이는 것이 목적이 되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우리는 이것을 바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든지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자기의 집을 자랑하든지 자기 차를 자랑하든지 자기의 비싼 옷을 자랑하든지. 20절을 보겠습니다. 마음이 비틀어진 자는 좋은 것을 얻지 못하고 그의 혀가 뒤집히는 자는 재앙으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특하다의 원문의 의미는 비틀어지다 이런 뜻입니다. 마음이 비틀어졌다. 이게 사특하다라는 말이거든요. 뭐든지 그렇습니다. 비틀어지거나 뒤틀리는 것, 이거는 악인이 가진 그들의 성격의 특징입니다. 악인은 비비 꼬여 있습니다. 뒤틀려 있습니다. 뭔가가.
그래서 항상 진리를 거부합니다. 신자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뭐든지 교회가 어떤 결정을 하면 그걸 그대로 잘 수용하고 잘 받아들이고 잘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사특한 사람들은 이게 마음이 배배 꼬여가지고 진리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싫어하고 공동체의 결정을 거절하고 혼자, 자기 혼자의 길을 갑니다. 참된 믿음에서부터 비틀어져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알아가고 거룩하고 신령한 지식을 추구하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마음이 영혼이 비틀어진 자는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모든 복을 받지 못한다라고 잠언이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마음이 영혼이 비틀어진 자는 <coughs> 이 땅에서 복을 얻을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이 하나님에 대해서 비틀어지고 뒤틀린 자에게 절대로 복을 주지 않습니다. 복을 받는 사람 보셨어요? 항상 이렇게 마음이 뒤틀어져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복을 누리는 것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복을 받지 못하는 자들의 특징은 그 마음이 언제나 뒤틀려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진리를 부정하고 악에 치우쳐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삶을 살아갑니다. 마음이 사특한 자와 그 다음에 혀가 패역한 자가 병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패역한의 의미는 뒤집어 엎다라는 뜻입니다. 사특하다라는 말은 뒤틀리다라는 말이고 비틀어지다라는 말이고 패역하다라는 의미는 뒤집어 엎다라는 뜻입니다. 자, 혀가 패역하다는 것은 그 사람이 말을 하면 모든 게 다 뒤집어 엎어지는 거예요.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입만 열면 진리의 옳은 가치를 뒤집어 엎으면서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공동체를 깨뜨리는 말을 합니다. 입만 열면. 그러니까 패역한 입술로 거짓을 말하고 그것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모두에게 고통과 피해를 입히는 이런 자들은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의 재앙을 피할 수 없게 된다. 자기 양심을 속이고 사람들에게 거짓과 속임과 불의하고 악한 말들을 선동을 일삼는 자는 스스로 자기 무덤을 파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잠언 8장 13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하고 거만과 악한 행실과 그 다음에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잠언 10장 31절 32절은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그의 말로 거짓을 일삼고 분열과 갈등을 일으키고 늘 부정적인 말을 하고 이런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재앙을 받게 된다. 성도 여러분, 부디 평화의 말을 하십시오. 온유하고 겸손의 말, 칭찬하는 말, 덕을 세우는 말을 하세요. 혀를 함부로 사용해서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을 당한 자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악에 대해서 반드시 보응하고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의 시대를 보십시오. 거짓과 기만의 시대입니다. 세상에 믿을 말이 없어요. TV를 틀어도 온통 이 세상에 난무하는 이 온갖 사악한 말들을 보십시오. 진리와 진실은 다 감추어지고 온갖 사악한 거짓의 말들로 가득한 세상에 그리스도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려면 우리의 입술이 정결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신단 말이에요. 21절을 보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를 낳는 그에게 비탄함이, 그리고 어리석은 자의 아버지는 기뻐하지 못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잠언에는 여러 여러 구절에서 미련한 자를 자식으로 둔 부모의 그 고통과 불행을 여러 말씀에서 이것을 강조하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서 말하는 미련한 자는 그 부모의 말을 듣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결국 그 부모에게 위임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권위를 부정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부모의 말을 업신여기는 자, 곧 하나님의 권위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런 자들이 잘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잠언은 여러 곳에서 부모에게 불순종하고 대드는 자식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를 이야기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을 향해서 인생들이, 죄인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교훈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미련한 자란 하나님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사랑하지 않는 어리석은 자를 가리킵니다. 그로 인해서 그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인생을 제 멋대로 살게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깨닫고 배우고 그 말씀의 지배를 당하는 사람이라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로 가는 거지, 하나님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사랑하지 않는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삽니까? 제 멋대로 살지요. 제 멋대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음이 곧 미련하고 어리석음이고, 자, 그런 자는 어떻게 부모의 슬픔과 괴로움과 고통이 된다고 성경은 여러 곳에서 말씀합니다. 자, 여러분, 진정으로 거듭난 부모님 같으면 돈을 잘 벌고 세상에서 출세한 자녀라 하더라도 그 자녀가 하나님을 올바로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때 그런 자식을 보면서 한없는 슬픔과 괴로운 마음을 갖게 되겠죠. 그 부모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부모님이라면. 거듭나지 않은 부모님이라면요. 뭐 자녀의 영혼이 어떻게 되든 말든 이건 상관이 없을 겁니다. 그냥 세상에서 유능해서 돈 잘 벌고 지만 행복하게 살면 그만이다. 뭐 누굴 만나서 결혼하든 니만 행복하면 엄마 아빠는 그걸로 만족이다. 그런 생각을 하겠죠. 부모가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부모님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러하기에 자녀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자녀로 잘 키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자녀들이 진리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잘 자라서 참으로 하나님만을 높이는 거룩한 믿음의 자녀들로 살아가게 될 것이고 그들은 그 부모의 면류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지 않는 자녀를 둔 부모의 마음은 언제나 비탄함과 슬픔 가운데 있게 될 뿐이라고 잠언은 말씀합니다. 보십시오. 인간에게 가장 기쁨을 주는 존재 중에 하나가 자식이잖아요. 자식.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식은 그를 낳은 부모의 마음에 슬픔이 될 뿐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드립니다. 신자는 믿는 자와 결혼을 해야 되고 두 사람이 평생 자녀를 위해서 말씀으로 가르치고 기도해 주면서 신앙 안에서 그 자녀를 길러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만 어렸을 때부터 데리고 다니면 그 아이가 신자가 되나요? 교회만 데리고 교회 갖다 맡겨놓고 교회 끝나면 또 데리고 집에 가고, 자, 그렇게 하면 그 아이를 신앙 안에서 길렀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건가요? 말씀과 기도로 그들과 함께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가르치고 자녀들이 회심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일과 그들에게 신앙의 본을 보이는 이 모든 일이 믿음의 부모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주신 과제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기일 때는 모두 다 저 우리 수호처럼 모두 이쁘고 사랑스럽습니다.
그런 우리의 자녀들이 부디 이 마지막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하는 자녀로 잘 자라기를 우리는 간절히 기도하고 끝까지 그들을 진리의 길로 인도하는 책임을 다하는 부모님들이 되셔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낳은 것으로 인해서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말이죠. 자녀들이 예수를 믿지 않고 있어도 이에 전혀 개의치 않고 있는 부모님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말씀을 두려워하란 말이에요. 두려워. 왜 자녀가 교회를 안 나오는데도 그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들이 지옥의 영벌의 백성이 되지 않도록 목 놓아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그 부모님들이 믿음이 없는 분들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게밖에 보이지 않아요. 믿음이 없으니까 자녀들이 교회를 안 다니고 예수를 안 믿어도 그냥 뭐 내버려 두고 뭐 그러든지 말든지. 자녀로 인해서 즐거움과 참 행복과 감사를 맛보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자녀들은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에게 그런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점점 참 믿는 자들이 빠르게 빠르게 사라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뭘 위해서 더 간절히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지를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 함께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